여보세요?
은지야, 나 오늘 인터뷰를 했거든?
응.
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연예인은 연예인인 거야.
좀 잘생겼지 않나?
응.
맞지? 아, 근데 약간 잘생겼을 것 같던데.
좀 조각 같, 어, 조각 같다. 아는 형님 봤나?
어, 나 그 짤만 봤어. 뽀로로로로로 하는 거.
어, 그거 배웠어.
아, 진짜?
네, 가겠습니다. 시작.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플렉스팬 이용, 아니요? <laughs> 이용진 씨를 만나러 광고 촬영장에 가고 있습니다.
미션을 하나씩 가지고 갑시다. 어때요?
<laughs> 뭔데요?
배워서 하기.
아, 제가요? 입금해 두실 거죠? 출연료로 라떼를 받았고요. 삼천오백 원이고요. 마스크를 끼고 들어가겠습니다. 날 쳐다봤어요.
아, 네.
너무 잘생겨서 제대로 못 쳐다보겠어요. 아, 요거 보고 하시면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콜 햇병아리 사원에서 에서 <laughs> 조금 성장해서 이제는 아니요, 질풍노도의 시기를 갖고 있는 병아리.
아, 네. 에서? 대리? 아, 그냥, 아, 개인적으로 성장하신.
네. <laughs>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반갑습니다. 해피콜 구독자 여러분들. 어, 이용진입니다. 개그맨이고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flex한 순간이 있으신지?
제가 그 부모님한테 카드를 드렸어요. 모르겠어요. 전 잘 모르겠는데 점심에 장어를 드시고 저녁에 한우를 드세요. 실화입니다, 이건. 예. 점심에 장어 웬만하면 안 먹잖아요. 예. 아버지가 점심에 장어, 저녁에 한우를. 뭐 인터뷰하는 순간 십 분 전에도 카센터에서 칠십삼만 원을 쓰셨습니다. 리얼입니다, 리얼. 예. 뭐 그게 flex 아닐까요? Flex 하신 순간 있어요, 그럼?
아, 전 맨날 하죠.
무슨 flex?
저는 요거트 같은 거 먹으면은 전 보통 요거트 뚜껑만 먹고 버리거든요.
네. 아, 그 뚜껑만 핥고?
예, 예.
그냥 제 카드 쓰실래요, 그냥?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그리
개인적으로 성장하신 거라고요, 이게?
아, 제가 최근에 아는 형, 제가 넷플릭스로 아는 형님을 자주 보거든요.
네네네네. 굳이 넷플릭스가 들어갔네요, 거기. 그냥 아는 형님을 봤다 그러면 되는데.
성대모사를 하셨잖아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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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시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 그게 소리, 소리를 내서 그래요.
네, 저 잘 안 되더라고요.
롤롤롤롤, 혀를 같이 써야 돼요.
아, 로로로 롤로.
아니, 아니요. 롤롤. 롤이요. 뽀롤롤롤롤롤롤.
뽀로로로로로 이거를 연습을 먼저 하신 다음에 이게 뽀로로로로로 뽀로로로 이러다가 뽀로로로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네.
톤을 높여서 해보세요. 뽀로로로로로 아니 아니야.
아니에요?
뽀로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혀가 천장을 이렇게 한번 핥고, 그러니까 그 병뚜껑 핥듯이 이렇게 뽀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톤을 올려서 라라라라라 뽀로로로로 뽀로로로 이런 식으로.
저 안 하면 안 돼요.
아니 해보세요, 해보세요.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 하면.
저 안 하고 싶은데.
해봐요, 해봐요. 성장, 아니 성장할 수 있어요.
멀리 멀리.
아니 아니요, 가까이부터 가야 돼요, 이거.
아니요, 멀리.
아니 가까이부터.
아니.
아 엄청 성장할 수 있다니까요. 네, 가겠습니다. 시작.
음 괜찮죠?
네, 괜찮아요. 톤 좋아. 이렇게 목을 좀 긁어줘야 돼 이제. 그렇지, 그렇지. 잘하시네. 성장했네. 부장급 정도까지 성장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지금까지 박부장이었습니다.
아, 왜, 왜 끊어요? 더 해요, 더, 더 해요. 왜? 뭐 없어요?
지금까지 해피콜의 박부장이었습니다.
끝이에요? 아, 네, 이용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하나, 둘, 셋 하면 다음에 또, 또 봐요. 그러면 뽀로로 이렇게 해주세요.
네.
다음에 또 봐요. 뽀로로. 그렇지, 그렇지.
나 지구에서 사라지고 싶었어요. <laughs>